예순일곱 살. 생전 처음 남자에게 꽃을 받았습니다. 빨간 장미 한 송이. 이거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네, 받아주세요.
손이 떨렸습니다. 사십오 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에게 단 한 번도 꽃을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칠십이 다 된 나이에 낯선 남자에게 꽃을 받다니. 여러분, 이상하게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게 제 이야기입니다. 예순일곱 살 처음으로 사랑을 배우는 여자. 늦었다고요? 아니에요. 이제야 시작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남편 철수가 세상을 떠난 건 이 년 전 겨울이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그게 남편의 마지막 말이었어요. 뭐가 미안했던 걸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많은 게 미안했을 거예요. 사십오 년. 우리는 그렇게 함께 살았습니다. 사랑이 있었냐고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살았습니다. 남편이 일하러 나가면 집안일을 하고 돌아오면 밥을 차리고 밤이 되면 잠들고 그게 우리의 결혼이었어요. 남편은 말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맙다는 말도 사랑한다는 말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여보, 오늘 날씨 좋네요.
응.
저녁에 뭐 먹고 싶어요?
아무거나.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 시절 남자들은 다 그랬으니까요. 여러분도 그렇게 사셨나요? 장례식이 끝나고 집에 혼자 돌아왔을 때 이상하게도 눈물이 안 났습니다. 슬픔보다는 공허함이 더 컸어요. 이제 나는 뭘 하지? 사십오 년 동안 나는 누군가의 아내였습니다. 그게 내 정체성의 전부였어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없으니 나는 누구지? 첫 일주일은 그냥 멍하니 있었습니다.
둘째 주부터는 집안 정리를 시작했어요. 남편 옷, 남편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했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통장. 남편 명의의 비밀 통장이었어요. 잔액은 삼천만 원. 이 돈을 언제 모았지? 나에게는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돈. 순간 화가 났다가도 이내 무뎌졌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아이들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괜찮아?
응, 괜찮아.
힘들면 우리한테 연락해.
알았어. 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했고, 한 달에 한 번 얼굴을 보러 왔습니다. 그게 다였어요. 나는 혼자였습니다. 정말로 처음으로. 한 달쯤 지났을 때 동네 노인정에 나가보기로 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새로 오셨어요?
네, 처음이에요.
앉으세요. 편하게 계시면 돼요.
노인정은 생각보다 활기찼습니다. 어르신들이 화투를 치고 이야기를 나누고 웃고 있었어요.
새로 오신 분, 남편 돌아가셨어요?
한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네. 작년 겨울에.
에휴, 고생 많으셨겠네. 나도 오 년 전에 과부 됐어.
그러시구나.
처음엔 힘들어. 근데 익숙해져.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야.
할머니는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쓸쓸해 보였어요. 노인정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낮 시간이 좀 덜 외로워졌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여전히 공허했어요. 저녁을 혼자 먹고 티비를 혼자 보고 침대에 누우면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이게 내 남은 인생인가? 예순일곱 살. 평균 수명으로 따지면 아직 십몇 년은 더 살 거예요. 이렇게 혼자서 무섭기도 하고 슬프기도 했습니다. 그를 처음 본 건 노인정 등산 모임에서였습니다.
오늘 북한산 가실 분?
나는 손을 들었어요. 집에만 있으니 답답해서 산이라도 좀 타보려고요. 버스에 탔는데 옆자리에 한 남자가 앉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호라고 합니다. 칠십입니다.
저는 김순희예요. 예순일곱이에요.
아, 저보다 어리시네요.
그는 웃었습니다. 따뜻한 웃음이었어요. 산을 오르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언제부터 노인정 나오셨어요?
한 달 전부터요. 남편이 작년에 돌아가셔서.
아, 저도 아내를 삼 년 전에 보냈습니다.
그러시구나.
처음엔 정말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좀 나아졌어요.
그의 목소리가 담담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깊은 슬픔이 있다는 걸 나는 알 수 있었어요. 정상에 올랐을 때 우리는 나란히 앉아 김밥을 먹었습니다.
순희 씨, 아이들은 몇 있으세요?
아들 하나, 딸 하나요. 민호 씨는요?
딸 둘이에요. 다들 결혼해서 잘 살고 있죠.
그럼 다행이네요.
뭐, 가끔 연락하는 정도지만요.
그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하산길. 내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뻔했을 때 그가 내 팔을 잡아줬습니다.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그의 손이 따뜻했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온기였습니다. 버스에서 내릴 때 그가 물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등산 오실 거예요?
아마도요.
그럼 그때 또 봬요.
그는 손을 흔들며 걸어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설렘? 아니, 그럴 리가. 이 나이에. 다음 주 노인정에 갔더니 그가 있었습니다.
순희 씨 오셨네요.
민호 씨도 오셨어요.
네, 오늘은 노래교실이 있어서요.
저도 그거 들으러 왔어요. 우리는 나란히 앉아 노래를 들었습니다. 오빠 생각, 단장의 미아리 고개, 목포의 눈물.
옛날 노래를 들으니 젊은 시절이 떠올랐어요. 노래가 끝나고 그가 물었습니다.
순희 씨, 점심 드셨어요?
아직이요.
저도 안 먹었는데. 같이 드실래요?
잠깐 망설였습니다. 남자와 단둘이 밥을 먹다니. 그것도 이 나이에. 하지만 뭐가 문제일까요? 그래요. 우리는 근처 국밥집에 갔습니다. 김치찌개를 시켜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순희 씨는 남편분이랑 어떻게 만나셨어요?
섬 봐서 결혼했어요. 그때는 다들 그랬잖아요.
저도요. 아내를 딱 세 번 보고 결혼했죠.
사랑하셨어요? 갑자기 물어보고 나서 부끄러워졌습니다. 이런 걸 물어봐도 되나? 하지만 그는 담담히 대답했어요.
사랑. 잘 모르겠어요. 정은 있었죠. 근데 사랑이 뭔지는 몰랐어요.
저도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웃었어요. 이 나이에 이런 얘기를 하게 될 줄 몰랐네요.
그러게요.
그날 이후 우리는 자주 만났습니다. 노인정에서, 산책길에서, 마트에서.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점점 그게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찾고 있었어요. 석 달쯤 지났을 때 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민호 씨를 만나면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전화가 오면 웃음이 났습니다. 만나지 못하는 날은 허전했어요. 이게 뭐지? 예순일곱 살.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 몰랐습니다. 친구 영자에게 말했어요. 영자야, 나 요즘 이상해.
왜?
어떤 남자가 자꾸 생각나. 영자가 눈을 크게 떴습니다.
뭐? 너 지금 사랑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맞아. 사랑이야. 나도 재혼하고 나서 알았어. 이게 사랑이구나.
영자는 오 년 전에 재혼한 친구였어요. 근데 영자야, 이 나이에 사랑이라니. 이상하지 않아?
왜 이상해? 나이 들면 사랑하면 안 돼.
그게 아니라 죽은 남편한테 미안하고. 영자가 내 손을 잡았습니다.
순이야, 남편은 이미 갔어. 근데 너는 아직 살아있잖아. 행복할 권리가 있어.
하지만
아이들 눈치 볼 거야. 아니면 주변 시선 신경 쓰는 거야.
맞았습니다. 나는 두려웠어요. 아이들이 뭐라고 할까? 사람들이 수군거리지 않을까?
순이야, 인생은 한 번뿐이야. 후회하지 마.
영자의 말이 가슴에 남았습니다. 그날 민호 씨가 전화를 했습니다.
순희 씨, 오늘 시간 있으세요?
네, 있어요.
만나서 할 말이 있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공원에서 만났어요. 민호 씨는 손에 뭔가를 들고 있었습니다. 빨간 장미 한 송이.
이거 받아주세요.
이게
순희 씨, 저는 순희 씨가 좋습니다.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칠십이 다 된 늙은이가 이런 말하는 게 우습죠. 하지만 진심이에요. 순희 씨를 만나면서 제 인생에 다시 색깔이 생겼어요.
눈물이 났습니다. 민호 씨.
싫으시면 거절하셔도 돼요. 하지만 제 마음은 전하고 싶었어요.
나는 떨리는 손으로 장미를 받았습니다. 저도 민호 씨가 좋아요. 그가 웃었습니다. 나도 웃었어요. 예순일곱과 칠십. 우리는 그렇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게 들리나요? 하지만 이게 사랑이었어요. 나이와 상관없이. 한 달 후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민수야, 엄마가 할 말이 있어.
뭔데요?
엄마, 요즘 만나는 사람이 있어.
네. 무슨 소리예요?
엄마랑 통하는 게 많아. 좋은 분이야. 민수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엄마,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엄마도 외로워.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어.
엄마, 아빠 돌아가신 지 겨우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알아. 근데
주변에서 뭐라고 해요? 엄마가 재혼한다고.
재혼?
그 단어가 낯설었습니다. 아니, 재혼까지는.
그럼 뭐예요? 그냥 만나기만 한다고요?
민수는 화가 나 있었어요.
엄마, 나이 생각하세요. 이 나이에 무슨 연애예요?
나이 들면 사랑하면 안 돼?
그게 아니라.
민수야, 엄마도 사람이야. 외롭고 누군가의 따뜻함이 필요해.
엄마, 제발. 다시 생각해 보세요.
민수는 그렇게 말하고 나가버렸습니다. 딸 수진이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 저희 생각은 안 하세요?
너희 생각?
엄마가 다른 남자 만나면 저희가 얼마나 창피한데요.
창피. 아이들은 나보다 체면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혼자 울었습니다. 아이들의 말이 가슴에 박혔어요. 내가 잘못한 걸까? 민호 씨에게 전화했습니다. 민호 씨, 우리 그만 만나는 게 어떨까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아이들이 반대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서.
순희 씨.
민호 씨의 목소리가 조용했습니다.
저도 딸들한테 말했어요. 딸들도 반대했죠.
그럼.
근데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누구한테 피해를 주나요? 우리가 행복하면 안 되나요?
하지만
순희 씨, 우리 나이가 몇이에요? 칠십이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그 시간도 아이들 눈치 보면서 살아야 해요.
그의 말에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평생 남들 위해 살았어요. 이제는 나를 위해 살면 안 될까요?
눈물이 났습니다. 민호 씨,
순희 씨, 제 손 잡아주세요. 같이 행복해요.
나는 결심했습니다. 아이들이 뭐라고 하든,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 나는 내 행복을 선택하기로. 네, 민호 씨. 같이 있어요. 민호 씨와 함께하는 시간은 새로웠습니다. 우리는 손을 잡고 산책을 했어요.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봤습니다. 식당에서 밥을 먹고 카페에서 차를 마셨어요.
순희 씨, 이거 드셔보세요.
민호 씨는 이거 드세요. 우리는 서로를 챙겼습니다. 사십오 년 결혼 생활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것들.
순희 씨, 오늘 참 예쁘네요.
에이, 이 나이에 무슨.
진심이에요. 정말 예쁘세요.
그의 말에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예순일곱에 처음 듣는 칭찬이었어요. 어느 날 민호 씨가 물었습니다.
순희 씨, 후회 안 해요?
뭐가요?
저랑 만나는 거요. 아이들도 반대하고.
후회 안 해요. 민호 씨 만나서 처음으로 행복해요.
저도요. 아내가 죽고 나서 삶의 의미를 잃었었어요. 근데 순희 씨를 만나고 다시 살고 싶어졌어요.
우리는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저는 이제야 알았어요. 없다는 걸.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민호 씨가 쓰러졌어요.
순희 씨, 미안해요.
병원 침대에 누운 민호 씨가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곧 나을 거예요.
심장이 안 좋대요. 수술해야 한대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수술하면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하지만 마음은 불안했습니다. 이 사람도 나를 떠나는 건 아니겠지? 수술날, 나는 수술실 앞에서 기다렸어요. 민호 씨의 딸들도 왔습니다.
아버지 여자친구시죠?
네.
고맙습니다. 아버지 많이 행복해 하셨어요. 처음엔 반대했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웃는 거 오랜만에 봤어요. 여사님 덕분이에요.
눈물이 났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순희 씨, 저 때문에 고생하시네요.
무슨 소리예요? 당연한 거죠. 나는 매일 병원에 갔습니다. 민호 씨 곁을 지켰어요.
순희 씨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민호 씨. 처음으로 사랑한다는 말을 주고받았습니다.
예순일곱과 칠십의 나이에. 지금 저는 예순아홉입니다. 민호 씨는 칠십둘이고요. 우리는 함께 살고 있습니다. 재혼은 하지 않았어요. 그냥 동거. 이 나이에 뭐가 중요하겠어요. 아이들도 이제는 이해해 줍니다.
엄마, 행복하세요?
응, 행복해.
그럼 됐어요.
민호 씨와 나는 매일 산책을 합니다. 손을 잡고 천천히.
순이야.
왜요?
고마워.
뭐가요?
내 인생에 다시 와줘서.
저야말로요. 우리는 웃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랑의 나이는 없습니다. 예순이든 일흔이든 여든이든 사랑할 권리가 있어요. 배우자를 떠나보내고 외로우신가요? 새로운 인연을 만나도 괜찮아요. 죽은 배우자한테 미안해. 그럴 필요 없어요. 그 사람도 당신이 행복하길 바랄 거예요. 아이들이 반대해. 아이들을 설득하세요. 당신의 행복을 위해. 주변에서 뭐라고 해. 신경 쓰지 마세요. 당신 인생이에요. 저는 예순일곱에 사랑을 배웠습니다. 늦지 않았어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창밖엔 봄꽃이 피고 있습니다. 민호 씨와 나는 오늘도 산책을 나갑니다. 손을 잡고 천천히. 이것이 나의 황혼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사랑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